에이, 엔젤 팬이에요. 자, 일단 캐릭터를 다 소환하자면 얘랑 그리고 얘, 얘, 얘 이렇게 있습니다. 얘네 셋이 이 머리카락 쓴 애랑 닌자랑 그 콩콩 튀는 애 있잖아요. 걔가 EX 캐릭터예요. 이겨버렸네요, 마른 사이에. 그런 건 상관없고 지갑 10 찍었고, 이게 사회를 좀 잘해야 돼요, 생각을. 그래야지 이 게임을 더 재밌게 할 수 있고 좀 활발하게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지랬네요. 아, 죄송합니다. 이게 일본에서 그냥 만들었잖아요. 누가 이거 어떻게 발견했냐? 이렇게 계속 하다가 이렇게 돼가지고 했는데 딱 잡고 이렇게 해보니까 얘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12시니까 한 2시 되면 되겠다. 저번에 저희 엄마가 이거 듣다가 진짜 고양이인 줄 알고 밖에 나갔는데 허수가 있었어요. 바보 같은 놈. 죄송합니다. 그냥 고양이입니다. 얘가 지나면 고양이 빌더가 되죠. 얘는 핑크 고양이였다가 나중에 지나면 벽 고양이가 됩니다. 얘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안 귀여워요. 그리고 얘가 좀 안 좋아요. 핑크 고양이가 지나면 얘가 됩니다. 얘가요? 물고기 고양이 바로 옆에 있어요. 극혐도 생깁니다. 아니야. 얘가 지금 불꽃을 쏘잖아요. 봐봐요. 아이, 불꽃이! 불꽃이! 죽어라! 하는데 나중에 커지면 10레벨이 되면 진화하면 고양이 드래곤이 되면서 머리로 치면서 이렇게 불꽃 조금 큰 거를 좀 내보냅니다.
그리고 이 초절대 파괴력과 강인함을 갖춘 최고급 캐릭터 이렇게 공격합니다. 이렇게 딱 하면 이렇게 딱 한 번 이렇게 되죠. 튕겨나면 다시 소환해야 돼요. 아예 죽어버려요. 근데 죽을 때까지 좀 오래 걸려요. 뭐그? 죄송합니다. 고양이 다라부치, 초절대 파괴력과 강인함을 갖춘 파괴를 관장하는 고양이의 신, 범위 캐릭터. 진화하면 좀 되는데 이 배 부분에 복근 있잖아요. 진화하기 전엔 없습니다. 그리고 손이 대충 이렇게 생겼잖아요. 머리에 점이 있고 머리가 악마처럼 돼 있고 선이 더 커졌어요. 팔이랑. 그리고 자세히 보면 머리가 좀 더 커졌어요. 그리고 허리를 좀 세웠어요. 죄송합니다. 예, 별로 좀 할 건 없고, 제가 저번에 이거를 얻었었어요. 이렇게 4개 해가지고. 아, 이거 세계편 1장 말고요. 아, 세계편 2장 말고, 이때 말입니다. 이거요. 제가 여기까지 오기 진짜 힘들었던 보스입니다. 얘 말고, 얘 말고, 얘 말고, 얘 말고, 얘 말고. 자, 쭉 가면 바로 얘랑 얘예요. 얘가 원거리를 엄청나게 하는데 원거리가 진짜 세요. 그리고 컴퓨터가 계속 소환해요. 진짜 미쳤어요. 아, 원래 예전 캐릭터는 좀 귀여웠는데 나중에 크다 보니까 뭔가 좀 극혐이 됐어요. 곰선생!
봐봐, 이렇게 공격해요. 그리고 얘는 <laughs> 설명도 읽어줄까요? 유치원 선생님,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내리치는 주먹이 엄청나게 강하다. 화가 나면 무섭지만 우아한 성격으로 곰선생이라는 애칭으로 사랑받고 있다. 떠있는 척. 심한 다이어트로 얼굴만 남아버린 대가리군. 공격! 죽어라! 극혐이죠. 올 때 좀 내가 코에 비염이 있어가지고 코가 계속 막히네요. 감기 조심하세요. 지금 슬슬 가을이 되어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은 감기를 좀 조심해주시고, 이게 세계편 1장을 클리어하면 세계편, 미래편, 양코 대전쟁, 챌린지 모드 이렇게 있어요. 스테이지 클리어 보너스? 오, 제가 친구 거에서 봤는데 얘가 버그판을 쓰더라고요. 근데 진짜 사기였어요. 세계를 제압한 양코 군단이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했다. 능숙하게 우리들의 세계에 적응해서 평화로운 생활을 보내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아무래도 너무 얕본 것 같다. 설마 냥코 군단이 전국에 흩어져 있는 발전소를 단숨에 점거한 뒤 일제히 가동시켜 그 전력을 한 장소에 모으기 시작한 것이다. 목적은 그래, 시간여행! 죄송합니다. 얼마 전에 펍에서 우연히 옆자리에 앉은 냥코의 홍보 담당과 고양이와 친해졌더니 그 녀석이 말하면 안 되는 것까지 줄줄이 말해줘서 여러 가지 다 알게 되었다. 이번에 그 녀석들의 행동도 그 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데이트도 해야 되고 새로운 게임에 푹 빠져버렸더니 생각보다 바빠서 깜빡 잊고 있었다. 어떤 조직에 봉인되어 버린 그 옛날 저승의 냥코들을 해방하기 위해서 시공을 초월할 필요가 있다냥! 라고 꿀막을 마시면서 고양이가 말하고 있던 것까지 겨우 기억하고 있다. 연주가 마른 오징어였던 것도 지금 생각난다. 하여튼 시간여행은 훌륭히 성공하여 냥코 군단은 새로운 세계로 떠난 것이었다. 거기다 모든 발전소를 깨끗이 청소한 뒤에 고마워라는 메모도 남겨져 있었다. 변함없이 냥코 군단은 그렇게 나쁜 녀석들이 아니야. 아, 맞아 맞아. 냥코의 신 말이야. 그 신은 타네이저라는 것 같아. 그러니까 과거의 세계에 신은 없었대. 라네요.
그리스는 있었는데 없다니. 그리스에 신 겁나 많던데 옛날에 보면. 아닌가? 다른 양? 어? 최강 노인 전설? 매일 아침 조깅. 응? 무서운지 볼까? 봉인. 의외로 쉬운 것 같은데? 나중에 세계편 3장 가고 엄청나게 어려운 스테이지 가면 막 얘네들이 막 검정색으로 변해있으면서 공격도 엄청 빠르고 진짜 무섭더라고요. 친구 거로 봤어요, 버그판으로. 얘가 좀 의외로 세더라고요. 근데 아프면 안 돼요. 안돼. 굿. 안돼. 죽어라! 얘가 보면 다 밀려나요. 심지어 그 하프하프에 나오던 그 빙빈이 나오던 애도 좀 다 이기더라고요. 얘가 고기방패만 있으면. 고기방패는 참고로 고양이 병입니다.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지만 뭐 쓰러뜨리면서 돈을 얻으니까 그닥 또 볼일은 없었죠. 저희가 하는 것, 뻐기는 것밖에 없습니다. 공격할 무시해요. 엉덩이 뭐 하려고. <laughs> 죽을 때 귀여워. 아, 네, 나의 고양이. 님 거시면서 하는데 죽어라. 카미오리오. 퀸퀸이가 죽어버렸다. 어쩌다 보니까. 다시 고양이! 고양이 새끼! 아, 귀여워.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귀엽습니다. 하지만 나중에 보면 이렇게 머리에다가 대포를 달고 다닙니다. 이 등에 있는 새우 껍질은 사실 새우 껍질이 아닌 숨겨진 대포가 숨겨져 있는 그런 거. 새우 껍질. 한 마리 얘는 스파리일 수도 있는, 스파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좀 위험한 계열은 아니다.
그 요감심 말고요. 그냥 감을 그 망해서 오기도 전에 다 쓰러뜨려버리더니. 늘 갈망하고 바보처럼 도전하라. 갈망. 갈망은 자고로 희망하다라는 뜻입니다. 늘 한마디로 늘 희망하고 바보처럼 도전하라 라는 겁니다. 예, 통찰력이 좀 없네요. 오늘 게 좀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예. 그러면 저는 이만 녹화를 끊겠습니다.